안녕하세요. 건축 communicator 조원용 건축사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한옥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한옥은 실제 한옥 크기의 3분의 1 모형입니다. 오늘은 이 모형을 통해서 부재에 대한 명칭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모든 일에 기초가 제일 중요하다고 하죠. 한옥도 기초가 있습니다. 자, 아래를 한번 보실까요? 지금 보시는 이 부재가 초석이라고 하는 거예요. 흔히들 기초라고 이야기하지만 한옥에서는 돌을 쓰기 때문에 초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돌로 된 초석 위에는 기둥이라고 하는 부재가 있죠. 한옥에는 재미있게도 초석과 기둥의 부재가 달라요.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은 나중에 차근히 다시 해드리겠습니다. 자, 기둥이 있고 난 이후에 기둥과 기둥을 연결시키는 이 사이를 한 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한옥의 규모를 이야기할 때는 몇 칸 집이냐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지금 보시는 모형은 전면이 3칸입니다. 그리고 측면 2칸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한옥의 규모는 이 집의 경우에 전면 3칸, 측면 2칸 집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럼 총 6칸 집이 되겠죠. 자, 기둥과 기둥을 연결시키는 수평부재를 일반 우리 양옥집에서는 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한옥은 그 명칭이 조금 다릅니다. 실제 기둥과 기둥을 연결시키고 난 이후에 그 기둥이 넘어지지 않도록, 기둥과 기둥을 세우고 난 이후에 넘어지지 않도록 끼우는 부재가 있는데요. 그 부재를 창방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창방, 창방 가죠. 그 밑에 인방이라고 하는 부재가 있는데요. 이 인방은 나중에 여기에 들어갈 사이부재들, 다시 말해서 수장재를 끼울 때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구조 부재는 아니에요. 그래서 기둥과 창방이 먼저 서고 이것을 길이 방향이라고 이야기하고 앞뒤를 폭 방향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 창방이 둘러선 다음에 그 후에 이제 보라고 하는 부재가 들어가게 됩니다. 일단 구조 부재로는 크게 그렇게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보 위에 다시 또 돌이라고 하는 부재가 올라가게 되는데요. 차근차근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기초 위에 초석 위에 기둥이 들어가고요. 기둥과 기둥 사이에 창방이라고 하는 부재를 연결을 시켰습니다. 창방이라고 하는 부재가 연결된 이후에 그리고 보, 이것은 큰 보라는 의미로 대들보라고 이야기하죠. 보가 빠져나와 있기 때문에 이것은 보머리라고 이야기합니다. 보머리. 그리고 보 위에 이렇게 둥그렇게 깎여 있는 돌이라고 하는 부재를 올려놓게 됩니다. 자, 그런 이후에 보 위에 다시 수직 부재가 있고요. 이 수직 부재는 키가 작아도 여기서 보시면은 요거죠. 키가 작아도 이것은 기둥입니다. 그래서 키가 작은 애기 기둥, 그래서 한자로는 동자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기둥 위에 다시 보가 올라가죠. 이 보는 현재 이 집에 있어서는 제일 위에 있는 보이기 때문에 마루 종자를 써서 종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종보 위에 다시 도리가 또 들어갑니다. 그리고 도리가 들어가고 나서 그 위에 최종적으로 높은 데 다시 도리가 하나 있죠. 그래서 이것은 제일 위에 있는 도리다라는 의미로 종도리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종도리가 있을 때 그 밑에는 보가 없죠. 보가 없이 도리를 바로 받치는 부재는 바로 이렇게 생긴 대공이라고 하는 부재가 역할을 하고 있죠. 그래서 실제로 한옥의 큰 부재는 기둥과 기둥 사이에는 도리, 창방이 묶어주고 있고, 그리고 폭 방향으로는 보가 있고요. 그리고 길이 방향으로는 그 위에 도리가 올라갑니다. 요게 기본적인 한옥의 골격 구조입니다. 그리고 그 부재들을 각각 도와주기 위한 사이 부재들이 또 있어요. 이 세부 부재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차근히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